아니 탱크밖에 없어!
아, 인구수.
뭐야!
없어!
아니 씨발 탱크 열 마리밖에 없어! 지금 바로 때 있었으면 게임 끝났는데 개새끼가 바로를 이제 눌렀어!
<laughs>
한개 핑계 감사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와.
최고의 판단이었다. 진짜 이긴다, 현재 형이.
아, 나만, 나만 이겼어, 나.
아.
아,
아.
현재 형이, 현재 형이 이런 거 이겨주면.
<laughs>
아,
나이스!
현재야.
내가 뭐.
현재야, 난 이기고 왔다?
김명운 나이스! 나만 이겼어도, 아.
근데 현재 형이,
아니야, 너는 괜찮아. 기대도 안 했어.
현재, 현재 형이 명훈이 형 이기면 무조건 이긴다 했어요.
어, 맞아, 맞아. 음.
<laughs>
현재야, 이기고 와라.
현재 형 약속만 지켜주세요, 형님.
하고 올게요.
파이팅!
파이팅!
야, 짭새야, 관, 예, 예.
아, 근데 윤중아, 너, 아니, 너,
네.
아니, 아니, 예, 형님.
잘하면서 왜 그래?
조기성 너무 우습게 봤네요, 형님.
예요.
예, 죄송. 형이 저한테 지는 경우랑 똑같죠. 저를 우습게 보시잖아요, 항상. 그러다 한 번씩 찔리잖아요. 맞죠? 저도 조기성이 그런 존재입니다. 예.
그거 맞지?
아, 근데 진짜 잘한다. 이재호를 이렇게 이기는 저거 없잖아.
아, 근데 메카닉한테 쉬워가지고.
와.
그거 원래 그래.
어, 근데 이재호 개 잘하던데?
아유, 열 개 생각 감사합니다. 어?
전 개?
어.
어.
그거 안 오면은 또 편하던데? 영재 연습 도와줄 때 아예 안 오면은 좀 테란도 애매하던데.
음.
음, 역시 김명운.
다 짭제 거 보고 배웠지, 퀸이들아.
제 거 강의 샀어요?
어, 봤지, 강의.
아, 그래요?
응.
브라야, 짭새야.
제 거 강의 얼만데요?
아!
어, 아, 바로 걸렸어.
아, 아, 이건 진짜, 어떻게,
아니, 이거 얘 부시러 온단 말이야, 이영호는.
아, 이건 망했잖아.
어떻게 그럼?
이러면 뭐, 이영호, 이영호 페이스지 뭐.
졌어?
에스씨브이는 뭔가 공격이 세거든요? 그래서 게이트 존나 잘 부셔. 두 개에?
어?
어, 그냥 two gate?
에스씨브이는 세다고?
아, 공격이, 그냥 뭔가 공격이 세던데?
어, 이거 열심히 하나 잡자. 아, 못 잡네.
그냥 마, 맞짱 뜰 때는, <laughs> 아니, 다른 일꾼보다 이거 때리는 게 에스씨브이가 좀 세지 않아?
어.
뭔가?
맞아요, 세요.
맞아, 공격 속도가 빠르긴 해. 어, 빨라, 빨라.
네.
어, 잠깐만, 에스씨브이 하나 근데 probe 컨트롤로 쫓아냈다?
이거 그냥 완성시키나?
이거 그냥 완성시켜야 돼. 두 번째 게이트 때문에.
여기선 질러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죽으면.
아, 죽으면 안 된다.
이러면 두 번째 게이트로 깨질 것 같은데?
깨질 거 생각하고 그냥 지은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이래도 할만해요?
어, 그냥
할만하진 않을걸? 해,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불리하지 않나?
아, 이영호 컨트롤 진짜 얘도, 씨. 어어, 안 돼, 안 돼.
이영호 건 에스씨브이가 잘 안 죽어.
어, 한 대 맞으면 진다, 진다, 진다.
오. zealot 하나만 좀 나오면 안 될까?
오오오. 아, 나 안 나올 것 같다.
안 나오겠다. 아.
와, 연사 속도 봐.
오, 나왔다!
어!
어, 나왔어!
나왔어!
어? 어때?
어, 나왔어.
아, 나오면 좋지. 안 나와야 정상인데.
그래.
나오면 좋아요?
그나마, 그나마 나온 거 아니야? 그나마?
어, 예전에 영호가 나한테 이렇게 했다가 질러 나와가지고 나한테 진 적 있었거든?
영호가 너한테 줬다고?
어, 한 판 졌는데 그게, 그게 이렇게 졌을걸?
진짜? 그러면 토스가 엄청 좋은 상황이네.
맞죠, 여러분들? 딱 나한테 영호가 나한테 한 판 졌는데, 질러 나와서 졌어. 뭐, 그 경기 어디였지?
오!
아, 근데 zealot이 너무 쉽게 막히는데?
아, 링잉에서, 맞아, 맞아. 링잉에서.
아,
오, 내 바로 뽑는다.
이거 깨,
아, 아, 그 센터 게이트 그거?
어, 어, 서로 팔 배럭 하려 나왔었잖아.
아, 그거.
아니, 이 형은, 씨, 이것도,
네, 때려.
그건 알지.
이것도 맞냐? 응.
이거 그래도 치즈는 안 되잖아. 마린 피 빠졌는데.
어, 많이 지금 배럭, 배럭이 불 들어오면 치즈인데, 이거는 그냥 많이 그냥 오는 거고, 치즈러시는 할 생각은 없네.
온다고? 아, pylon 깨러?
pylon
음, 음, 음.
오, 이러면서 probe 썼지?
어, 더블인지 아닌지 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잘 들어갔네. 괜춘하네. 어, 토스 나쁘진 않아.
그래도 다행이다. 게임 터질 뻔했는데.
영호 이긴 게 자랑이냐고요, 형님? 형님, 뭐 그런 자랑거리라도 있으세요?
<laughs> 오, zealot 들어갔어!
<laughs>
어? 질러 들어왔다?
어? 피가 너무 마, 많이 빠졌는데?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zealot,
어, 근데? 그러네?
왜 왔지?
여기 왜 들어왔어?
왜 들어왔냐, 너?
어, 왜 왔어?
잠시만요.
어? 변내기통 설마?
아,
원게트리?
어?
아, 이거 지면 안 돼. 어?
어, 지었는데? 아, 이거 그거 아니야?
어떻게 막어?
one gate triple하고 노로보로 사 게이트같이 늘려가지고 하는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로보 쳐야 돼. 많이 때문에.
응?
빨리 잡아야 돼!
이거?
병신아! 영호가 다크 생각하게.
<laughs>
왜 변현제는 존나 이상하게 하기 때문에.
그래.
어, 맞는데? 김명운이 말한 대로 하는데, 씨발?
그래. 이러고 사 게이트라니까? 그래, 이거라니까.
아, 근데 이영호 빠르다 말이야.
사게이트는 뭐야? 타이밍 저격이에요?
아, 근, 맞는데, 영호는 어차피 업테란이야, 지금. 아, 로보 지어야 돼.
오.
아니, 그래도,
이러면 타이밍은 나오나?
그래, 그래도 트리플 빨라가지고 나쁘진 않잖아.
어, 근데 영호가 많이 찍는다? 나온다는 소린데요?
어, 이거 나, 어, 나오겠다. 나온다는 거잖아, 이거.
뭐야?
와, 얘는 그러면 공일업을 돌리면서 나오겠다는 생각이네.
완전.
아무리 싸니까, 공일업이랑.
와.
뭐, 테란이 너무 부유해가지고 그냥 하면서 나오는 것 같은데.
일반인이 이영호랑 백판 하면 한 판 이긴다고요?
근데 이거,
못 이겨요, 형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어, 못 이겨. 영호가 백 판 다 맘먹고 하면 못 이겨.
음. 형님이 뭐 돈, 뒷돈 찔러주지 않는 이상 힘들어요.
<laughs>
음.
근데 영호 돈 많아서 찔리지도 않아요.
<laughs>
어, 빼야돼!
야, 야, 야.
뭐 나온다. 이러면 좋지 않나, 이거?
아니, 이영호 진짜 잘.
어, 이거 나오는 거 보고 딱 낚아먹으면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 이건, 이거는 막아도 문제야. 이영호 뭐야? 왜 이렇게.
왜, 왜?
어, 잠깐만. 여기서 만약 깔끔하게 막으면?
막으면,
여기 팔려 있어요?
어?
어.
pylon 취소하면 되고. 어? 잠깐만, 이거 thank you인데요?
보였잖아, 보였잖아.
아, 그냥 빈집 친다고?
어, 빈집?
아, 빈집을 간다고?
아, 빈집 나이스 판단이야!
맞아?
맞아, 많이 나이스잖아.
그래?
후속이 vulture잖아. 두 번째 다 먹었어!
어, nice, nice!
끝났어! 끝났어!
Nice, nice!
아니, 이러고 빼야 돼. 근데 이러고 빼야 돼. 건너면 어쩔 수 없어. 적으면 들어가도 되는데. 빼야 돼! 그렇지, 어쩔 수 없어.
어?
에스씨브이 진짜 안 돼. 싸워야 돼. 밑에 들어가서 싸워야 돼.
아, 나이스인데? 잠깐만.
아, 존나 세다.
아니, 싸먹혔는데?
뭐야.
싸먹히는 게 맞아? 어, 그래도 드라 세 개라도, 아. 아, 근데 이득 봤어.
로보 있냐? 옵저버 언제 나와, 옵저버? 아, 얘 타이밍?
옵저버 리버야.
이게 이영호가 올인 타이밍 반올인도 아니야.
어.
그냥 얘 그냥 되게 부유한, 부유한 게임하고 있어.
그렇긴 한데, 와, 택견 뭐야.
와! 아우, 괜찮.
와, 아, 까비.
아.
아, 그래, 괜찮았어. 괜찮았어. 잘, 잘했어.
어, 어, 그래, 그래. 그래도 많이 벌어졌거든?
어, 벌써 먹었어! 어, 벌써 먹었어요! 이거 진짜 거두게! 와!
와! 이거! 마인 세 개짜리였어, 둘 다.
그러니까!
어. 느낌 좋아요, 지금.
근데 저번에 이거보다 더 심한 상황에서 현재 졌거든? 좀 더 봐야 돼.
아.
<laughs> 형, 근데 그 경기를 교훈 삼았겠죠, 그래도.
<laughs>
좀, 좀 더 봐야 돼.
그래. 멍청하게 또 똑같이 지겠어?
좀 더 봐야 돼.
멍청도 아니고. 캐리어 가야 되는 거 아니야?
현지 형 뭔가,
삼가스 파는데?
나, 나 캐리어 갈 것 같아. 왜냐면 변현제가 이영호 상대로 그냥 게임하면 진다는 거 알고 있거든?
그치.
Stargate 지을 것 같아, 왠지.
갈 거면, 왜 안 지어?
지금.
삼가스를 파고 있는데.
삼가스 판다는 건 형 그거야. 게, 스타, 그
어, 뭐
캐리어.
Stargate 간다는 거야.
지었다.
봐봐, 가잖아. 와, 맞아, 맞아. 캐리어야, 캐리어.
갔어, 갔어, 갔어.
나이스.
삼가스를 팔 이유가 없거든요. 삼가스 이렇게 빨리 판다는 건 캐리어를 간다고 마음 먹은 거예요.
어, 여기 투, 투털에 됐네.
어.
아, 근데 이영호 뭐야? 변현제 완전 변현제 스타일을 그냥 알고 있어.
보고 빼면 돼요, 보고 빼면 돼.
two turret 위치 봐.
<laughs> 그니까, 씨.
아, 잠깐만 멈칫해도 그냥 뒤지는 거야. two turret 미사일에. 제발! 아버지! 하나만! 아!
바로 빼야 돼.
아! 아!
어, 뭐야!
잠깐만! 아! 아!
아!
아! 아! 씨발!
아!
아!
이거 이 판, 이 판 되려나 보다, 이거. 되려나 보다.
아!
아, 다행이다, 씨. 캐리어 공업도 미리미리 돌리고, 현재야.
그러니까, 어, 이제 눌렀다. 형, 형 목소리 들렸나봐. 오케이. 삼 스타, 늦은 삼 스타.
삼 스타 좋다.
아, 근데 열두 시 시간 좀.
엄청 유리하긴 한데?
아니, 지금 zealot 저렇게 많은데, 아둔이 이제 올린 거야? 아, 대가리 존나 때리고 싶네.
<laughs> 아, 이거 진짜.
캐리어 찍어.
아둔을, 아둔을 빨리 올렸어야지.
이거 바로 찍으셨으면 열두 시 진짜 안 줄 수 있었겠다.
그러니까 지금 열두 시도 늦췄겠는데? 바로 뗐었으면? zealot 지금 이십 마리인데.
그니까. 아, 속업 셔틀이네. 이렇게 늦게?
아, 열두 시를 안 줘야 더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늦, 안 줄 수 있었는데.
어.
아.
이거 발질이었으면 진짜 못 먹었겠다.
유닛이 지금 진짜 많잖아. 그래, 그 토스가 뺐다는 거야. 삼 멀티를 포기하고 유닛을 뺀 거잖아. 어, 더 빨리 지을 수 있었는데.
그치, 그치.
아.
오, 투 셔틀?
그렇지, 시간 끌기!
어?
어!
뭐, 소리봐!
나이스!
역시 변내기 또!
vulture 많이
역시,
어, 이런 거 너무
먹었다.
어!
좋다.
어, 너무 좋아! 어!
어!
아, 너무 좋아! 진짜, 씨발!
나이스! 많이 먹었다, 많이 먹었다.
와!
개 많이 먹었어, vulture.
와! 게이드 팠어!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뭐야! 벌써 그냥 다
Command 밑에
아니, 안 보여!
죽었어!
하거든요?
리버 한 개인데 scarab이 두 개다가! 뭐야!
야!
Vulture 너무 빨았어!
아, 변내기!
Vulture 너무 빨아먹었어! 아니, vulture 거의 한 분에 빨아먹었는데?
오!
아니, 탱크밖에 없어!
vulture가
아, 인구수.
뭐야!
없어!
아니, 씨발, 탱크 열 마리밖에 없어! zealot 바로 때 있어서 게임 끝났는데 개새끼가 바로를 이제 눌렀어!
<laughs>
아, 지금 끝났는데!
아, 그러네. 발질 같이 끝났네.
아!
아!
이거 그, 와, 진짜 발질 됐으면 끝났다, 진짜.
아, <laughs> 아, 근데 이렇게 잘해도.
아, 지금 zealot 이거 바로 뜬다 생각해봐. 절대 못 막아, 진짜. two 셔틀에서 막 팔 zealot 내리면서, 사질 이 번 내리면서, 와.
그니까. 아우, 씨, 바로만 됐어도
근데, 캐리어 여섯 개 찍어, 빨리. 여섯 개 찍어라. 캐리어 여섯 개 찍어라.
인구수가 없어. 아, 이백이야, 이백.
이백이라고?
이백이네.
어, 이백이야.
열두 시 하면 바뀌었다.
와, 여섯 시랑 아홉 시 넥, 넥서스 다 때려.
인구수 소말로.
아, 이건 존나 유리한데? 이 형 이기겠는데? 이 새끼?
어, 오넥지였다.
어?
이거 리버 일부러 죽으면서 캐리어 찍는 거잖아.
인구수 들어, 어, 어, 그래도 투탱크만 먹어라. 아, 아, 투탱크 먹었어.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캐리어 찍는 거라.
아니, 얼마 없어. 어, 캐리어 찍으면 돼. 이제부터 잘하면 돼.
어.
아, 토스 이백이라 여러분 괜찮습니다, 지금.
이제부터, 아니, 또 잘해야 돼? 지금까지 잘했는데?
어, 아직은 방심하면 안 돼.
씨, 왜 이렇게 이기기가 힘드냐?
아직은 안 되고, 왜냐면, 어? 이영호 여유 없어서 쓰리 투 못 찍었네? 개올인이네, 지금?
그러게?
어? <clears throat> 잠깐만, 이거 골리앗이 별로 없는데요?
어?
아, 맞네.
육캐리어?
이 정도면.
잠깐만, 기다려봐. 뒷방 쳐야 돼! 그렇지! 변현제 얄짤 없어?
간다!
뒷방 쳐. 뒷방 가야 돼, 무조건.
어, 그래? 그럼 이거는 뭘로 막, 아, 캐리어로 맞고, 골리앗 별로 없으니까.
그냥 캐리어 막아도 되고, 그냥 추가 병력으로 뭐 시간 끌어도 되고.
오, 앞마당은 날아가도 되잖아.
캐리어.
우리,
어, 내려가도 돼. 우리 여, 우리, 아니, 여섯 시에 probe를 이미 한 부대 옮겼잖아.
와, 현재 형 판단 뭐야?
그래, 그래. 지금 너무 좋다, 지금.
이러면서, 아, 본진은 templar?
Dragoon 좀 땡겨! 드라, Dragoon 좀 땡겨!
본진은 templar?
캐리어까지 왔어, 빈집에.
Dragoon 좀 땡겨봐. 그렇지! 이거 어차피 후속 골리앗 끊는 거거든? 괜찮게. 이러면서 열두 시에 이 Dragoon nice!
와, 열두 시 또 돌아, 뭐야?
나이스!
이러면서 본진 랠리 지금 잘 받고 나서 유닛 하나도 안 죽었거든? 질때? 괜찮거든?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이거 지금 다크 섞어도 되게 까다롭잖아.
아니, 그렇지. 열두 시, 아니, 열두 시 지금 견제 들어간 게 너무 좋아, 이 Dragoon. 천천히! 아니면, 아니면 이 나머지 Dragoon 열두 시로 보내! 앞마당 치지 말고. 열두 시로 확실하게 밀게. 열두 시 밀면 이기잖아.
언덕탱.
나이스, 열두 시 에스씨비 끝.
어.
아니, 아니야, 이겼어! 무조건 이겼어! 정면에 골리앗 두 마리 남았잖아!
와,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 정면 돌려, 골리앗 두, 끝났어!
와! 나이스!
아니, 끝났다고, 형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캐리어로 때려!
아니, 우리, 우리, 우리 본진에서 잘 막았어. 이거 소모전 잘했어.
아니, 그리고 우리가 여섯 시 돌아가고, 아, 어, 아홉 시 돌아가기 때문에 캐리어로 또 막지 할 수 있.
골리앗 두 마리 없어.
골리앗 두 마리 있다! 어, 이거 돌아와서 탱크 다 잡아먹으면 되잖아, 이거.
어, 돌아와, 돌아와.
와, 이겼다.
골리앗 하나잖아.
진짜 이겼다. 와, 이러면서 여섯 시 게이트로 다크로, 다크로 또 겐세이 가고 있어. 이 도라이 같은 새끼, 에이비형. 존나 잘해요.
와.
<laughs>
미친 토스. 도라이 토스.
아, 아니, 영호 형 이긴다고?
이야. 와, 진짜 이겨주나? 전래기통? 아니, 근데 골리앗,
아, 이러면 세 판 중에 한 판은 이기겠지?
골리앗 추가되는데?
와, 이제 세 판 중에 한 판만 이기면 되네, 이제. 와. 어,
중간에 캐리어 따이는데?
와, 어디, 어디.
어?
아, 근데 이제는 진짜 끝났어.
열시.
하나, 하나 따여도 돼, 이제는.
아니, 왜 이렇게 세, 골리앗? 하나밖에 안 따였고.
어차피 근데, 아니, 영호가 삼 위업을 안 찍어서 희망이 없어. 뒷심이 없어.
음,
어.
어, 열두 시 command도 깨졌다.
그러네. 진짜 올인이었네, 완전.
아, command도 깨졌네, 영호가.
와.
영호 지금 어지러운 상황인데?
어. 야, 투다크로 데미지 오지게 받고.
와.
잠깐만, 변수 있다. 씨발, 날파리 업그레이드 안 했어.
어?
아,
어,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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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아, 했어요, 형.
했어, 했어, 했어. 다, 다섯 개 찼다.
이제 됐나 보네. 갑자기 이제 오 됐네.
어, 그런가 본데?
아, 이제 됐나 보다.
셉터만 채우고, 아니,
아, 어쩐지 또.
어, 어.
이러면서 템드랍가 미친놈이야, 지금.
어?
이제 돼가지고, 방금 눌렀네.
다섯 시, 다섯 시 셔틀 있어.
테란 본진에 다크 들어가면서 앞마당에 셔틀 미쳤다.
뭐야, 이 새끼?
미친놈이야, 진짜.
뭐야, 공수가 왜 이렇게 완벽해?
우와, 나 이거.
너 누구야? 너 레기통이야? 변 레기통?
<laughs>
<laughs>
왜 이렇게 잘해?
와, 캐리어도 왔어? 움직임이 너무 빨라요.
와, 캐리어 리버. 와, 진짜 잘한다.
아, 씨발, 이번 경기에는 그냥 이러면서 변태처럼 다크치.
야,
이 새끼가 제일 좋아하는 유닛이 다크거든요? 자신과 거의 비슷하죠?
그치.
변 레기통 안 보이는 유닛.
<laughs>
개 사이코패스 유닛.
와, 좋아.
변현제 캠바도 다크 같잖아.
그렇죠.
<laughs>
와, 이영호.
와, 아니 다섯 시에 다크로 다 썰고 있어.
와, 이영호 아쉬워서 지지를 못 친다. 와.
어. 스캔이 없네, 영호.
와, 근데 영호가 다른 종족을 좀 손대다 보니까 이게 테란이 좀 떨어져. 요새 다 지네? 테란으로. 원래 안 지는 앤데?
그니까.
원래 이영호 테란으로 진짜, 진짜 안 지는 친구인데.
엄청 많이 왔나봐.
한 번 지는 것도 진짜 보기가 힘든데.
근데 이건 솔직히, 어, 현제가 너무 잘하긴 했다.